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자! Let's get it! 하! 나는 아직 바라지 않아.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바라면 안 돼요. 근데 왜 나는 자꾸 바라고 있는 걸까요? 요, 바라면 안 돼. 바라면 안 돼. 바라면 안 된다고. 빨리 마음을 비워. 빨리 마음을 비워라. 마음을 비워야 된다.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우라고. 마음을 비워야 된다. 마음을 비워라. 마음을 비운 자만이 5성 서번트 이벤트를, 아, 이벤트 서번트를 얻을 수 있다. 마음을 비워야 한다. 마음을 비워야 해. 마음을 비워라. 아, 스벌. <laughs> 안 비워지잖아, 이거. <laughs> 이건 서번트다. 비워. 마음을 비우라고. 제발 비워. 오케이. 오케이. 이야. 사성. 이야. 드디어 사성 이벤트 서번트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 사성 하나 먹어보네. 아, 드디어 하나 먹어보네. 아, 야, 근데 좀 에바 아니야? <laughs> 3개, 씨. 너무한 생각 안 합니까? 좀 너무한 것 같아. 태태전환 오졌죠? 태태전환 너무 오졌다고. 오졌지만, 아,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 호부 30장에, 300 몇 개를 썬 나오질 않다가, 이제 하나 나왔어. 이벤트 서번트가.
エレナ・ブラバツキー、鮮やかな霊気を変えてみたわ。やってみると結構できちゃうものね。多分何かの理由がきちんとあると思うのね。これ、本当はそう簡単にできるものじゃないでしょ。
연기 너무 쉽게 바꾸는 것 같아. <laughs> 가자! 4번 남았어. 상쾌하게 갑시다. 어우, 예. 이제 그만 나오셔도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나오면은 다 찍을 것 같은데, 저건. 어우, 예. 대여중.
또 예장이네. 히드라 대고, 히드라 대고, 이거는 서번트다. 아, 다윗인가? 꼬마길이네. 솔직히 이거 페그오도 캐릭터 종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뽑기가 힘들어요. <laughs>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 후라가라흐. 다 아니네, 서번트가 아니었네. 독사이에. 그만 나와요. 너도 만렙이야 이미. 그만 나와요. 그만 나오라고 이 자식아. 이벤트 예정을 달라. 그렇게 줄 거면. 아니 나오지 말라고 좀. 이벤트 예정을 다오. 아니 젠장. 망했군. <laughs> 너무 망해버렸다. 쌈새 마지막은 너냐? 하. 하. 대표적으로 망한 예. <laughs> 어마무시하게 망해버렸다. 어마무시하게 망해버렸다. 아주 그냥. 오예, 너 만렙이요. 방어력 올려주는, 방어력 15% 올려주나, 저게? 기억이 안 나네. 오예. 오예. 나도 회춘의 영역 좀. 오예, 예장파리. 예장파리. 예장파리는 안 된다. 그렇지. 금태! 아니고요. 금태이길 바라고 싶어. <laughs> 바라는 대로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그럴 수 있다면 바라는 대로 생각한 대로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로 좋겠네. <laughs> 바라는 대로 되고 싶다. 생각한 대로 될 수 있다면 이러지도 않았어. 이런 젠장. <laughs> 아, 진짜 안 나온다.
하긴 이 게임이 그렇게 잘 줄 턱이 없지. 씨. 나온 거에 감사해야 되나? 3개 나온 거에? 3개 나온 거에, 어? 거의 500장을 썼는데, <laughs> 아, 성장서 500개를 썼는데 3개 나왔다고 감사해야 돼? 3개 나왔다고 감사해야 되냐고! 아! 으아! 젠장. 3개 나왔다고 감사해야 되냐고 내가 이걸! 3개 나왔다고, 어? 감사해야 하는 건가? 5성 하나, 4성 2개 나왔다고 내가 감사해야 돼? 하나만 더 나와줘! 하나만 더 나와줘! 하나만 더 나와주세요. 제발요. 하나만 더 나와주시면, 어! 그렇지! 소원은 이루어지네요. 과연! 라이더, 중복. 중복. 중복이야. 제기스 중복. 레벨 2, 보고 레벨 2. 의미 없지만, 의미 있나? <laughs> 의미가 있나? 있을까? 보고 2레벨 의미가 있을까? <laughs> 있겠지? 있겠죠? 있을 거야. 그래, 넌 3개째야 벌써. 여름에 한때. 2개만 더 나와라. 이왕 나온 김에. 2개만 더 나와줘 그냥. 아, 사령마술. 사령마술도 좋긴 하죠. 개그 같은 거 할 때 좀 나쁘지 않던데. 아, 넌 말고요. 황금수. 싫어. 황금수 싫다고. 아니? 뭔가 좀 달라는데? 기분 탓. 응, 기분 탓. 응, 기분 탓. 응, 기분 탓. 제기스. 젠장, 기분 탓이라니. 코드캐스트 안 나와도 되는데. 아, 그래도 이벤트장이랑 서번트가 하나씩 나와줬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2번 남았어요. 2번 안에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가? 5성은 지금 버서커인 누구였냐? 누구였지? 관심이 없어서. <laughs> 성배 안 돼. 5성 검은 성배 안 돼야. 니가 나오면 안 돼. 나 쓰지도 않는다고. 검은 성배가 피 깎으면 매 턴마다 피 일정 피를 깎고, 깜짝아, 일정 피를 깎고 보구 위력을 올려주는 건데요. 전 잘 못 쓰겠어요. 너무 어려워 쓰기가.
좀 라이코라도 나와주면 안 되겠니? 아, 라이크, 너 다 나왔다. <laughs> 킹조까지 넌 다 나왔다. 다 나와버렸다. 다 나와버렸다고 한다. 희망, 꿈도 희망도 없다. 꿈도 희망도 없구만. 아, 너무 내가 욕심을 부렸나? 아, 너무 욕심을 부린 걸까? 아니야, 난 욕심 부리지 않았어. 그저 5성, 4성 랜서가 필요했던 것 뿐이야, 나는. 그저 난 4성 랜서가 필요했던 것 뿐이라고. 절대로 일러스트 때문에 뽑고 싶었던 게 아니라고. 안 돼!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아, 고맙나! 이미 만렙이라고! 5장 이상 나왔어, 지금! 그만 나와! 으아, 파직! 파직, 파직! 아, 제길스. 나오지 않, 아, 진짜 이거 파직, 파직 거리는 거 몇 번 뽑긴 했지만, 어이씨, 3개나 나와. 어우씨, 우씨. 우씨, 마지막이다! 380개가 사라졌어! 380장이 사라져버렸어! 아니, 띠핫. 아, 아, 으아, 나라, 금태! 파직! 아니, 쫄티! 쫄티 그만! 쫄티 그만 나와! 아직 희망이 있어! 희망이 보이지 않아. <laughs> 희망이 벌써 4개째야! 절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희망이 보이질 않아. 이번 서번트다! 파사! 금태! 가 아니네. 돌아라! 돌려, 돌려, 돌려! 서번트! 좋아, 좋아, 좋아! 아니, 파직, 파직, 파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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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망했는데? <laughs> 또 망해버렸다. 망해버렸다. 망해버렸다고 한다. 이런 젠장. 랜서 나오는데 금태 랜서가 안 나와. 이런 제기랄, 이런 제기랄. 나오지가 않는구만. 이런 젠장. 헤이.
안 돼! 낱개를 뽑아봐야지. 낱개를 뽑아볼 거야. 헤헤. 낱개를 뽑을 거야. 뽑을 거야. 낱개를 뽑을 거야. 낱개로 해볼 거야. 아, 안 나왔다고 한다. 자, 오늘 열심히 뽑아봤지만 티끌조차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벌. 제기랄. 자, 그러면은 저는 흑점 뽑을 때까지 열심히 성정석을 다시 모아두고 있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